홀인원 참가 금액은 2,000원입니다. 1,000원권 지폐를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도전 참가자 휴대번호를 입력하시고 완료 버튼을 클릭하세요. 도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동의서를 읽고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룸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동의서를 읽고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사장님, 이거 너무 더운데?
네. 에어컨 트실 수 있어요.
안 틀어주신 거예요?
완료되었습니다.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동의서를 읽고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사용 가능한 라커룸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